지체장애 일 급으로 서울시 교육청 최초의 교육공무원이 된 박지은 씨. 교육공무원은 지은 씨가 어릴 때부터 꾸어온 꿈이었습니다. 장애에도 지은 씨가 당당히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었던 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만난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살 때 앓은 열병으로 휠체어를 타게 된 지은이. 초등학교 입학 후 등하교는 매일 부모님께서 시켜주셨지만 조회 시간이나 체육 시간에는 홀로 빈 교실을 지켜야 했죠. 친구들과 뭐든지 함께하고픈 마음은 장애를 가진 지은이의 몸으로는 이룰 수 없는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신나는 체육 시간이다. 오늘 피구 한댔지? 그래, 빨리 가서 연습하자. <laughs> 어,
부러운 듯 바라보던 지은이는 한 친구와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어, 저기...
그 친구도 이내 교실을 나가버렸죠.
재밌겠다. 지은아! 어? <laughs> 지은아! <laughs> 우리 왔어! <laughs> 지은아, 너도 우리랑 나가서 같이 하자. 그러고 싶지만 내가 어떡해. 어떡하긴, 우리랑 같이 가면 되지. <laughs> 맞아.
어? 친구들의 도움으로 운동장에 나간 지은이는 태어나 처음으로 운동장을 달렸고 친구들과 피구란 걸 해봤습니다. 그날 이후로 지은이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기쁨이 지은이에게 새로운 꿈도 꿀 수 있게 했습니다. 그 꿈은 바로 장애가 있든 없든 모든 친구들이 서로를 배려하는 즐겁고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지은이는 꿈을 위해 뭐든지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고 십오 년 후 마침내 그 꿈을 이뤘습니다.
지은 씨가 꿈을 키울 수 있었던 것은 밀어주고 들어주던 친구들이 늘 함께해 주었기 때문이죠. 지은 씨의 휠체어에 꽁꽁 묶여있던 꿈을 펼쳐준 것은 다름 아닌 친구들의 따뜻한 사랑과 배려였습니다. 관심과 사랑, 장애 학생들의 꿈에 날개를 달아줍니다. 장애 없는 행복한 교육. 교육부와 국립특수교육원이 함께합니다.